안녕하세요. 정가네다육입니다. 습지아가요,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품을 일찍 떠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예쁜 아이를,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드디어 이 예쁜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꽃이 너무 환상이죠? 얼굴 생김새도 너무 귀여운 습지아인데 꽃이 진짜 환상입니다. 벌써 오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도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보이는 아이는 바로 요 아이인데요. 엄청 크죠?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사이즈부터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청남봉인 것 같지만 이렇게 보시면 밑에 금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답니다. 세상에 요 좋은 사이즈의 아이를 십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잘생겼고요. 크기도 완전 좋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실물 크기에 반하실지도 모릅니다. 일 번이었고요. 그 다음은 요 아이인데요. 보시면 돌기에 백조에 심지어 이렇게 금까지 들어있는 아주 아주 화려하고 사이즈 좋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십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백조무늬가 눈에 확 들어오는 게, 그죠? 얘는 굉장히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아이 같아요. 사이즈도 재드리면 요렇게 좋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도 보면 요렇게 예쁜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 백조 돌기입니다. 심지어 각이 무려 일곱 개나 되는, 잘 세어 보세요. 사이즈가 완전 좋은 백조 돌기 칠각인데요. 같은 가격 십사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백조 무늬가 얼마나 잘 들어가 있는지 마치 거미줄 축축 늘어놓은 것처럼 다 연결이 돼 있고요. 이렇게 예쁜 수형을 자랑하는 삼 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난봉옥 아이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시고 특징 기억하셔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만 원 아이로는 첫 번째입니다. 백조 보이시죠? 돌기도 이렇게 은사도 아주 진하게 들어가 있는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 돌기가 백조가 아주 진하게 잘 들어가 있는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이 번.
사각이고요. 돌기가 이렇게, 그죠? 너무 나는 복잡한 거 싫어 하시면 이렇게 단정한 돌기 데려가시면 되고요. 사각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독을 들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다음에 삼 번입니다. 이번엔 귀갑이고요. 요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도요 요렇게 좋아요. 은사고요. 귀갑이 요렇게 예쁠 수 있다는 거 확실히 보여주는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입니다. 이 번부터는 금이에요. 모두 이렇게 잘 보시고 어떤 아이로 데려가실지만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두 십만 원 같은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인 거 참고하셔서 예쁜 아이들 먼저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사 번입니다. 사각이고요. 금이 요렇게 잘 들어가 있고 사이즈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오 번입니다. 이번에는 오각이고요. 은사고요. 이렇게 금이 한쪽으로 거의 몰빵하다시피 완전 샛노란 금이 들어가 있는 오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이즈도 확인하시고요. 다음에 육 번입니다. 육 번 오각이고요. 이렇게 위에서 잡아드리면 수형이 아주 예쁜 아이고요. 이렇게 붉은색 금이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도 체크하시고요. 다음에 칠 번이고요. 이번에도 사각이고요. 이번에는 금이 조금 더 붉은색이 많이 보이는 아주 귀여운 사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확인하시고요. 금 색깔이 노란색보다 빨간색이 좋아하시는 분은 요 칠 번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팔 번입니다. 팔 번 은사고요. 이렇게 노란 금이 여기저기 아주 곳곳에 들어가 있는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다음에 구 번입니다. 사이즈가 요렇게 좋고요. 금도 요렇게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는 금 색깔이 이렇게 붉은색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엣지가 있는 것 같은, 그죠? 구 번 난봉옥 금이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은 금 마지막 십 번입니다. 십 번 사이즈가 요렇게 좋아졌고요. 요렇게 보시면 귀갑이 들어가 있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금도 요렇게 툭툭 떨어뜨려 놓은 듯이 물감 색칠한 듯이 요렇게 붓칠 해놓은 듯한 느낌의 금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번이었고요. 온주카입니다. 온주카도 보여드리는데요. 모두 오만 원으로 동일해요. 이렇게 너무 예쁜 온주카고요.
저희 집 온죽화는 급이 좀 다르다는 거 이제 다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진한 분을 자랑하고요. 무늬도 아주 뚜렷뚜렷하니 예쁘고요. 라인도 아주 잘 갖고 있는 온죽화 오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얘가 일 번이고요. 가운데 이 번 이렇게 예쁩니다. 마지막 삼 번. 안 데려가시면 눈에 아른아른 하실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온죽화 보여드렸고요. 다음엔 천자환입니다. 천자환 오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꽃대도 네 개씩 다섯 개씩 물고 있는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쁜지만 골라 하는 천자환이고요. 앞에 요 아이가 일 번입니다. 뒤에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에 에버넘도 보여드릴게요. 에버넘 칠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아이는 외목대고요. 앞에는 좀 가지가 이렇게 뻗어 있죠. 가지 수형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앞에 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요 아이를 일 번으로 보세요. 여기 뒤에 외목대로 되어 있는 아이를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키도 이렇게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까지 다 나오는 에버넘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옆에 브레비카울입니다. 브레비카울이 이렇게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요. 잎사귀가 이렇게 무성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싱그러운 브레비카울입니다. 십사만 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앞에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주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 잎사귀 얼마나 건강한지 체크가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엔 이게 웬 호박 단지야 하실 텐데 게르단투스입니다. 게르단투스 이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이즈의 아이들이 오늘도 이렇게 얼굴을 손 보이고요. 여기저기 숨어서 꽃대도 올리고 있고요. 꽃 찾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아요. 데려가시면 요 아이가 일 번이고요. 그리고 구근이 얼마나 크고 귀여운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잎사귀까지 재면 요 자가 다 모자랄 정도로 아주 풍성한 잎을 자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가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구근 사이즈 보시고요. 이렇게 잎사귀도 이렇게 재드리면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건강한 잎사귀를 이 자가 모자라게 쭉쭉 이렇게 느려뜨리고 있는 게르단투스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본 오배사입니다. 이렇게 자구가 삥 둘러서, 그죠? 빈틈이 없이 아주 풍성함을 자랑하고 있는 일본 오배사 십칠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요 풍성함, 귀여움 둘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일 번이고요. 뒤에 이 번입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수형도 예쁜 일본 오배사였고요. 와, 진짜 구근이 너무 멋지고 근사하죠. 잘생긴 수베로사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이쁜 잎사귀도 커가는 줄기도 확인시켜 드리고요. 수베로사 십만 원입니다. 얘는 단품이고요. 이렇게 구근 사이즈 보시고요. 키도 이렇게 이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수베로사 십만 원에 보여드렸고요. 무자 왕관용입니다. 무자 왕관용 이렇게 군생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육만 원에 요 무자 왕관용 군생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고요. 이렇게 앞에 조금 더 자구들이 큰 아이를 일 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뒤쪽 아이가 이 번입니다. 그 옆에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진짜 꽃이 모든 걸 무장해제 시키는 것 같아요. 수박 선인장이요. 이렇게 예쁜 꽃. 그래 맞아, 얘가 이런 예쁜 꽃을 갖고 있었어. 기억이 나시죠? 수박 선인장 이만 원에 요 군생 대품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요 아이가 일 번입니다. 키도 재드리면요, 이렇게 십칠, 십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육박하는 수박 선인장 일 번이고요. 뒤쪽 아이도 꽃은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 사이즈 보시고요. 이렇게 꽃대도 물고 있고요. 그쵸? 얘도 마찬가지로 작지 않은 수박 선인장 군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저기 꽃대를 올리고 있어서 데려가셔서 요 예쁜 꽃 한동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신천지 대품 아이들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오, 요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들 육만 원씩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은 신천지 대품이고요. 가시 좀 보세요. 가시 색깔도 환상이고요. 너무 귀여운 신천지. 귀엽다고 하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좋죠? 요 아이가 일 번입니다.
키도 확인을 시켜 드리면 자가 안 들어가네. 요렇게 얘가 가시까지 보자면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일 번이었고요. 이렇게 돌아가서 재드릴까요? 얘가 이 번입니다. 이 번. 마찬가지로 키도 재드리면 키도 사이즈도 비슷비슷하죠. 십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신천지 대품 육만 원씩에 데려가실 수 있고요. 오늘도 힘내서 열심히 달리는 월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오후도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